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선생님과 함께 내진 설계를 직접 제작을 해보고 내진 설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검은 색깔 우드락을 보면 구멍이 큰 애랑 작은 애가 있는데요. 이 작은 애를 먼저 노란색 판에 모서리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이걸 떼어서 붙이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개의 판에다가 다 부착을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면 구멍이 큰 우드락이 있어요. 얘를 하나 붙여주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얇은 빨대가 있는데요. 이 얇은 빨대를요, 길이를 다르게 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빨대를 다 잘랐습니다. 자, 이제 일 층이 될 우드락, 구멍이 큰 우드락을 붙인 요 노란색 판에다가 요 스프링을 끼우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부터 요 층들을 계속 쌓을 건데요. 요 오십 밀리미터 빨대를 이용해서 얘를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구조를. 우리가 지진의 피해 정도를 알기 위해서 요 빨대를 이용해서 그냥 간단하게 사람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 명의 사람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요 플라스틱 통을요, 가운데를 관통시켜서 쭉 연결을 해볼 거예요. 자, 이렇게 통을 관통해서 꽂아봤습니다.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아까보다 훨씬 진동이 덜해 보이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잘랐던 요 칠십팔 밀리미터랑 팔십일 밀리미터짜리를 보강재 X자 형태로 한번 꽂아볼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하부층 두 개만 보강재를 한번 끼워봤습니다. 딱 봐도 단단해 보이죠? 네.